안녕하세요. 보다필라테스 김혜민 부원장입니다. 오늘 설명을 도와주실 변혜연 선생님이시고요. 그리고 동작을 보여주실 하윤미 선생님이십니다. 네, 지금 오늘 보여드릴 동작은 bridge 동작과 bridge walking 동작, 그리고 bridge dead bug 동작입니다. Bridge는 우리가 하지 근력을 이용해서 중립 골반 상태를 스스로 인지할 수 있게 해주는 동작으로, 그 더불어 중립 골반 상태에서 몸통을 인지할 수 있는 운동까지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발의 grounding을 먼저 느껴주시고요. 그뿐만 아니라 대어져 있는 내 엉덩이 뒷면의 느낌, 그리고 윗등의 느낌, 머리의 방향, 양손의 느낌, 내 몸통의 grounding을 먼저 느껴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발에서부터 엉덩이가 천천히 꼬리뼈에서부터 들어 올려지면서 올라올 거예요. 자, 이때 과도하게 허리를 꺾어서 쓰신다거나 무릎을 앞으로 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실 거예요. 자, 이때도 머리가 방향이 바뀌지 않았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양발에 고르게 무게가 실려 있는지도 확인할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윗등에서부터 천천히 내려올 거예요. 이 동작이 bridge 동작이에요.
겨드랑이 쪽에 이렇게 갈라지는
자, 이번에는 bridge walking 동작을 해보실 건데요. 마찬가지로 bridge 동작으로 올라가실 거예요. 발에서 꼬리뼈가 천천히 배꼽 방향으로 끌어당겨지면서 내 골반이 중립 상태로 들어 올려질 거예요. 자, 그 상태로 왼손은 바닥에 그대로 있고 오른손은 앞으로, 그리고 반대 다리는 또 앞으로 들어 올려 보실 거예요.
때는 근육이 겉에서 봤을 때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내 골반이 틀어진다거나 무릎이 옆으로 혹은 안으로 쓰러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허리가 꺾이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자, 이때 지지한 면의 오른쪽 발바닥과 왼쪽, 뒤쪽, 팔 쪽으로 지지감이 잘 느껴져야 되시고요.
느끼고 있나요?
머리는 마찬가지 방향성을 나타내고 있어야 돼요. 자, 그대로 골반 흔들리지 않게 다시 한번 down 내려오셨다가
그걸 조금 더 하시고
손도 함께 내려오셨다가, 자, 바로 반대쪽 한 번 더 보여주시고요. 자, 이때도 골반이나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유지해 주실 거예요.
여기에서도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down 내려오셨다가 지지하는 쪽에 지지감을 잘 느껴주시도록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bridge walking 다시 한번 올라오셔서
이렇게요.
네, 잠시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bridge up으로 올라오시고요.
약간의 방향만 주면
네, 다시 한번 오른팔과 왼다리 up 들어 올린 상태에서 이제 bridge dead bug를 실시할 거예요.
그런 느낌으로
자, 이때도 몸통이 틀어지지 않도록 발끝과 손끝에 무언가 줄이 걸려 있어요. 이 줄을 서로 멀리 한번 보내보실까요?
아마 멀리 보내면 보낼수록 지지하는 면적들의 무게가 더 느껴지실 거고 허리가 조금 꺾이려고 할 거예요. 이때 몸통의 힘으로 안정되게 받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돌아오셨다가 자, 여기 방향으로 한 번 더 진행할게요. 손끝, 발끝 멀어지게 두시고 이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몸통의 안정성을 잘 잡아주시면 되십니다. 다시 돌아오시고 자, 이렇게 진행할게요. 손, 다리 내려주시고요. 꼬리뼈가 먼저 떨어지지 않게 윗등에서부터 천천히 떨어지고요. 다 하셨다면 마무리는 천천히 좌우로 다리를 쓰러뜨리면서 호흡하실게요.
상태에서 손가락을 펴시고 팔을 조금만 여기에서 내쉬는 호흡에 아래로 여기서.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